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이입니다. 수년 동안 사람들은 엑스알피는 비쌀 필요가 없다, 리플은 굳이 코인 가격이 오르지 않아도 결제 네트워크를 돌릴 수 있다고 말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리플이 말하는 건 그 반대입니다. 그들의 말 속에는 엑스알피 가격은 조금이 아니라 크게 훨씬 더 높아져야 한다는 전제가 깔려 있습니다. 비트와이즈가 에스이씨의 네 번째 수정안을 제출하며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추진하고 있는 바로 그 시점에 리플의 경영진이 엑스알피의 가치가 유동성과 글로벌 결제 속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공개적으로 말하기 시작한 겁니다. 우연이 아니라 조율된 행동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비할 수 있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백억을 만든 슈퍼트레이더의 투자 비법서가 담긴 전자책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꼭 참고하셔서 단 클릭 한 번으로 받을 수 있는 무료 공유 링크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비트와이즈의 행동은 엑스알피가 이제 곧 대중적으로 널리 알려질 수밖에 없는 국면에 진입했다는 것을 공식화한 것입니다. 비트와이즈는 이미 미국에서 잘 알려진 존중받는 디지털 자산운용사이고 이번 수정안은 단순 서류 정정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실제로 규제와 관련된 논의와 검토, 절차가 진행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이티에프를 승인받았을 때의 과정을 지켜봤다면 이 스토리가 어떻게 끝날지도 이미 알고 있을 겁니다. 항상 똑같습니다. 먼저 신청서가 제출되고 그 뒤에 여러 차례 수정이 들어가고 그 사이에 기관과 규제 당국이 비공개로 만나 조율을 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딱 하고 승인 버튼이 눌립니다. 그렇게 비주류 외곽 자산에서 단 한 번에 관리되는 공식 금융상품으로 격이 바뀝니다. 지금 엑스알피가 딱 그 과정을 밟고 있는 중입니다. 이게 단순히 이티에프 기대감만의 문제가 아닌 이유는 리플이 무엇을 만들고 있는지, 그리고 그들이 구축한 시스템이 왜 가치 있고 유동적인 자산을 코어에 필요로 하는 구조인지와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엑스알피는 단순한 코인이 아닙니다. 전 세계 결제 시스템의 심장부에서 돌아가도록 설계된 연료입니다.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가 엑스알피를 보유하느냐는 중요하지 않다. 무엇을 연결하느냐가 중요하다. 이건 멋있게 들리라고 한 시적 표현이 아닙니다. 리플랩스의 노선을 그대로 밝힌 겁니다. 엑스알피는 은행 금고에 박제되어 있을 코인이 아닙니다. 움직이기 위해 태어났고 전 세계의 은행, 통화, 지역을 단 몇 초 안에 연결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송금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그 유동성 레이어는 더 높은 효율과 깊이를 요구하게 됩니다. 그 역할을 하는 게 엑스알피입니다.
만약 언젠가 이 네트워크가 하루 수조 달러의 결제를 처리하는 수준까지 커진다면 토큰 가격은 그에 맞게 필연적으로 올라야 합니다. 고작 오십 센트짜리 토큰이 전 세계에서 십조 달러 규모의 cross-border 결제를 실시간으로 처리할 수 있다는 건 물리적으로 말이 안 됩니다. 하지만 전 세계에 촘촘히 분산되어 있고 기관이 받아들이는 고가의 자산이라면 가능합니다. 바로 여기서 이티에프와의 연결이 중요해집니다. 엑스알피는 메이저 기관과 리테일 사이를 잇는 브릿지 역할을 하려면 유동성 깊이가 필요합니다. 이티에프를 통해 사람들은 사고팔고 마켓을 만들고 그 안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티에프는 단순히 노출 수단을 넘어 인프라를 구축합니다. 기관급 유동성 공급자들이 들어오면 스프레드는 좁아지고 거래량은 늘어나고 어느 순간 엑스알피의 유동성 프로파일은 기관이 사용하기에 충분한 수준으로 올라갑니다. 유동성이 많아질수록 결제는 더 빨라지고 결제가 빨라질수록 리플 전체 생태계의 중요성은 더 커집니다. 리플 경영진은 직접적으로 엑스알피 가격이 높을수록 시장 유동성이 더 효율적이 된다고 꾸준히 언급해오고 있습니다. 결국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이겁니다. 엑스알피 가격이 높을수록 결제는 더 빨라지고 글로벌 송금 경로는 더 안정적이며 더 큰 규모의 거래가 가능해진다. 이건 나름의 추측이 아니라 애초에 그들이 네트워크를 설계할 때부터 집어넣어둔 구조입니다. 엑스알피는 리플의 on-demand 유동성 시스템에서 통화 간 실시간 교환에 사용됩니다. 일본 은행이 멕시코 기업에 오천만 달러를 보내기 위해 며칠을 기다리고 높은 수수료를 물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엔화를 엑스알피로 바꾸고 몇 초 만에 엑스알피를 전송하고 멕시코에서는 그 엑스알피를 페소로 환전해 지급받습니다. 비용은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그런데 이 시스템을 오천만, 오억, 오십억 달러 단위로 올려서 쓰려면 어떨까요? 엑스알피의 단가가 충분히 높아야 합니다. 토큰 가격이 너무 낮으면 작은 금액을 옮기는데도 말도 안 되는 수량의 엑스알피가 필요해지고 이는 비효율과 리스크를 키웁니다. 반대로 충분히 높은 가치를 가진 엑스알피라면 적은 수량으로 큰 가치를 실어나를 수 있어 확장성이 훨씬 좋습니다. 매일 전 세계를 오가는 자금 규모를 떠올려 보세요. 그중 극히 일부만 엑스알피로 처리되더라도 엑스알피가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야 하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여기에 암호화폐 이티에프에 대한 관심까지 더해지면 거대한 유동성 폭풍이 몰려오게 됩니다. 그 돈이 모든 자산에 공평하게 퍼지지 않는다는 건 이미 수없이 확인된 사실입니다. 자본은 모멘텀, 실제 유틸리티, 스토리 정렬이 맞는 자산으로 몰립니다. 엑스알피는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합니다. 기관 인프라 준비되어 있습니다. 규제 명확성, 소송 이후 오히려 더 뚜렷해졌습니다. 글로벌 브릿지 통화로서의 역할, 애초에 그 목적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이클에서 엑스알피를 그냥 또 하나의 알트코인으로 보는 건 완전히 구시대적 관점입니다. 엑스알피는 지금 전 세계 가치 교환 시스템의 결제 자산으로 변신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엑스알피 가격이 정말 올라야만 하나라고 묻는 사람들은 이 구조를 이해하지 못한 것입니다. 엑스알피 가격 상승은 리플의 기술과 네트워크 효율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가격이 올라갈수록 네트워크는 더 많은 가치를 빠르고 안정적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되고 유동성은 더 깊어지며 기관은 더 쉽게 받아들입니다. 단순 보유자만 좋은 일이 아니라 시스템 전체가 강해지는 구조입니다. 이티에프들은 이미 출격 준비를 끝냈고 연준은 다시 유동성을 늘릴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으며 리플은 공개적으로 가격과 유틸리티는 직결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더 이상 승인을 기다리는 입장이 아니라 가동되기 직전의 상태에 와 있습니다. 엑스알피의 다음 단계는 단순히 또 하나의 불장이 아닙니다. 이건 금융 인프라 수준에서의 변화이며 돈이 세상을 돌아다니는 방식을 바꾸는 일입니다. 다시 말해 리플은 완전히 다른 레벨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유행 코인을 쫓는 게 아니라 이미 매일 수조 달러가 움직이는 기존 금융 시스템에 연결되는 레일을 깔고 있습니다. 그들은 전 세계의 은행, 결제 사업자, 심지어 정부까지 상호 연결할 수 있는 완성형 유동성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목표는 분명합니다. 스위프트 같은 오래되고 느린 시스템을 대체해 엑스알피를 통해 on-demand 결제를 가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계획이 대규모로 실행되려면 필연적으로 높은 가격과 깊은 유동성이 필요합니다. 지금 리플이 공개적으로 말하는 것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중요한 건 이 네트워크가 더 이상 개념 단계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미 아시아, 중동, 유럽, 라틴 아메리카에서 실제로 가동되고 있습니다. 에스비아이 홀딩스, 트라이앵글로, 산탄데르 같은 은행들과 결제업체들이 수년 동안 리플과 함께 인프라를 깔아왔습니다. 이 말은 풀 스케일이 가동되는 순간 이런 통로들을 통해 실제 자금이 흘러들어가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때 엑스알피는 브릿지 통화로 쓰입니다. 사람들은 아직도 ETF 승인이 언제냐, 언제 펌핑이 오냐를 이야기하지만 진짜 플레이어인 은행, 브로커, 결제 대기업들은 이미 승인 이후를 기준으로 인프라를 세팅하고 있습니다. 비트와이즈의 수정안 제출은 단순한 서류 업데이트가 아니라 엑스알피를 보유하려는 기관들을 위한 협력 신호였습니다.
리플 역시 자사의 기술 확산을 거시정책과 맞추기 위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중앙은행들은 다시 유동성 공급 사이클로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고 전 세계 국가들은 앞다퉈 씨비디씨 프로젝트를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이 환경은 리플의 private ledger와 씨비디씨 연동 기술에 딱 맞는 무대입니다. 글로벌 디지털 통화 체제로 전환되는 과정에서 각국의 디지털 화폐들은 서로 통신할 수 있어야 합니다. 디지털 달러, 디지털 유로, 디지털 위안이 각각 따로 놀 수는 없습니다. 그들 사이를 연결해줄 중립적 브릿지 자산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역할에 엑스알피는 최적입니다. 특정 국가가 통제하지 않고 유동적이며 실시간 결제를 위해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씨비디씨 인프라가 전 세계적으로 엮이기 시작하면 국경을 넘는 모든 거래는 법적으로 인정되고 동시에 초고속인 정산 레이어를 필요하게 됩니다. 기존 은행 시스템은 그 속도를 따라갈 수 없습니다. 스위프트는 더더욱 불가능합니다. 엑스알피만이 이 영역을 완전히 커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은 영란은행, 싱가포르 통화청, 기타 아시아 중동 지역의 여러 중앙은행 및 금융당국과 테스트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습니다. 트래픽이 몰리기 전에 다리를 먼저 놓고 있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속도의 문제가 아니라 자본 흐름과 권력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는 달러가 기축통화라서 힘을 가졌다면 디지털 정산체제에서는 누가 화폐를 찍느냐뿐 아니라 누가 레일을 제공하느냐가 중요해집니다. 리플은 바로 이 레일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이들은 항상 달러를 대체하겠다는 식의 말은 하지 않고 달러를 포함한 모든 가치를 더 잘 연결하겠다고 말해온 겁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엑스알피의 가치는 그 무엇이 무엇을 연결하느냐를 반영한다고 말한 것도 이 의미입니다. 만약 이 네트워크가 달러, 유로, 엔화, 각국 씨비디씨까지 연결한다면 토큰 가치 역시 그 연결 규모를 반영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트워크가 확장될수록 더 많은 유동성이 필요하고 유동성이 늘어날수록 그 가치를 지탱하기 위해 가격은 올라가야 합니다. 요즘 리플이 하는 발언들을 잘 들어보면 어휘 선택이 매우 신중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엑스알피 가격을 일부러 축소하거나 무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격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리플 경영진은 높은 엑스알피 가격이 네트워크 효율을 높인다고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이는 곧 가격 상승이 이제 회사의 전체 전략에 공식적으로 포함되었다는 뜻입니다.
더 이상 엑스알피가 꼭 비쌀 필요는 없다는 논쟁은 무의미합니다. 리플이 이미 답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네트워크가 최적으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엑스알피 가격이 올라가야 한다고요. 그래서 비트와이즈의 엑스알피 ETF 추진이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이 이티에프는 기관이 규범에 맞게 안전하고 대규모로 엑스알피 exposure를 쌓을 수 있는 정식 on-ramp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On-chain 지갑, 키 관리 이런 것들로 머리 아플 필요 없이 기존 증권 인프라 안에서 그대로 엑스알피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이미 이 플랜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서 어떻게 작동했는지 확인했습니다. 첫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나서 비트코인은 일 년이 채 안 되어 이만 달러 이하에서 칠만 달러 이상으로 치솟았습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투자 수요를 촉발해 역사적 고점을 향해 밀어올렸습니다. 이제 그 순서가 엑스알피로 넘어온 것입니다. 단, 엑스알피는 단순 가치 저장 수단이 아니라 결제 및 정산의 코어 레이어라는 점에서 잠재적 규모는 훨씬 큽니다. 지금처럼 유동성 중심 구조의 자산, 특히 엑스알피 같은 자산에게 이보다 좋은 시기는 없었습니다. 연준은 추가 지준 확대와 더 많은 완화 가능성을 내비치고 있고, 물가 지표도 안정되며 중앙은행들이 다시 완화 기조로 선회할 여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는 곧 달러 약세와 유동성 공급, 디지털 자산 강세라는 전형적인 조합을 의미합니다. 이전 모든 사이클에서 유동성이 줄어들 땐 공포가, 늘어날 땐 초대형 랠리가 찾아왔습니다. 이번도 같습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 이번에는 디지털 자산들이 단순 투기 대상이 아니라 실제 금융 시스템 안으로 편입되는 중이라는 점입니다. 우리는 지금 그 전환점 바로 앞에 서 있습니다. ETF 신청, 리플의 유동성 관련 발언, 거시 유동성 변화, 이 모든 것이 같은 결론을 가리킵니다. 엑스알피는 다음 세대 글로벌 금융 시스템의 브릿지 레이어가 될 준비를 마쳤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단순 차트 가격만 보고 지나치지만 리플의 기술은 엑스알피 자체에만 쓰이는 것이 아닙니다. 이 시스템은 자산 토큰화도 지원하기 때문에 상품, 증권, 부동산, 탄소 크레딧, 미술품 등 다양한 실물 자산이 토큰 형태로 전송될 수 있습니다. 블랙록, 시티, 제이피모건 같은 거대 은행들이 토큰화 비즈니스에 뛰어들면서 이런 자산들은 서로 다른 체인 사이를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레일을 필요하게 됩니다. 그 레일로 엑스알피 레저가 가장 이상적인 후보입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이겁니다. 다음 유동성 파도가 시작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대량의 자금이 이티에프를 통해 엑스알피로 들어오기 시작하면 어떤 속도로 일이 진행될까? 각국의 씨비디씨 브릿지들이 본격 가동되면 리플의 유동성 네트워크가 완전히 활짝 열리면 이건 더 이상 언젠가의 희망이 아니라 시스템 가동의 문제입니다.
리플의 파트너들은 이미 자리를 잡았고 기술은 이미 수차례 테스트를 마쳤으며 입증도 끝났습니다. 간단히 말해 엑스알피 이티에프가 출격하는 순간 은행, 연기금, 헤지펀드 등 전통 기관들은 이미 쓰고 있는 시스템 안에서 주식, 원자재와 똑같은 방식으로 엑스알피 exposure를 보유할 수 있게 됩니다. 지갑을 만들 필요도 없고 시드 문구를 적어둘 필요도 없습니다. 규제를 준수하는 브로커 계정 안에서 그냥 사고, 보유하고 파는 겁니다. 이것이 만드는 수요는 단타를 위한 투기적 수요가 아니라 세계 결제 시스템에 대한 장기 투자에서 나오는 크고 묵직하며 지속적인 수요입니다. 리플은 수년 동안 이 지점을 준비해왔습니다. 전 세계 은행들을 연결시켜왔고 서류는 준비되어 있으며 인프라는 이미 깔렸습니다. 그리고 매일 거시 환경은 리플의 유리한 방향으로 조금씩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자금이 다시 글로벌 시장에 들어오기 시작하면 질문은 엑스알피가 오를까 내릴까가 아니라 그때 기관들이 얼마나 빠르게 행동할까입니다. 네트워크 효과는 그 이후의 일입니다. 한번 대규모로 길이 열리고 이티에프 승인이 떨어지면 나머지는 자연스럽게 굴러갑니다. 이것이 지금 상위 일 퍼센트의 포지셔닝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백억을 만든 슈퍼트레이더의 투자 비법서가 담긴 전자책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꼭 참고하셔서 단 클릭 한 번으로 받을 수 있는 무료 공유 링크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합니다.